너 정말 예쁘다. 너 정말 예쁘다, 바비. 그래서 말이야, 내가 걔한테 이렇게 말했지.
흠.
음.
야, 범생이, 내 숙제는 다 했어?
어, 했어. 여기.
좋아. 아빠가 만점 맞으면 새 아이폰 사준댔거든. 근데 이게 뭐야? 왜 틀린 데가 있지? 어?
근데 너가 너 스타일이랑 비슷하게 하라고 했잖아.
너 지금 날 바보로 만드는 거야? 난 만점 받아야 된단 말이야.
아! 아, 아. 뭐야 이거? 인형이야? 너 학교에 인형을 들고 온 거야? <laughs> 얘 좀 봐봐.
고등학생이 인형을 가지고 다녀? 도대체 몇 살이야?
아, 찐따 같아.
인형이래, 인형. <laughs> 인형이란다.
<laughs> 얘네들 왜 이렇게 못됐지? 나 아직도 인형 좋아하면 안 돼? 그게 뭐 어때서? 인형은 멋진데. 바비, 너 진짜 부럽다. 예쁘고 멋지고 모두 좋아하는, 그러면 아무도 나 놀리지 않을 텐데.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
어, 뭐, 뭐야? 너 누구야? 너 누군데?
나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 바비. 드디어 너랑 포옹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그게 어떻게 된 거야?
네가 내 도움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내가 여기 왔지.
뭐? 도움이 필요하다고 무슨 말이야?
그야, 네가 나처럼 멋지고 스타일리시해지고 싶다고 했잖아. 그래서 내가 도와주려고.
진짜?
당연하지. 근데 먼저 우리 집으로 같이 가보자.
우와, 우리 지금 인형의 집에 있는 거야?
맞아. 여긴 바로 내 꿈의 인형집이야.
근데 왜 여기?
왜냐면 여기서부터 네 변신이 시작될 거거든. 바비처럼 예쁘게 되려면 바비의 집이 딱일 거야. 자, 같이 가자. 그럼 메이크업부터 시작해볼까? 자자자, 어디 한번 보자.
<gasps> 우와,
이건 이제 필요 없겠다. 우선 심각한 피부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는데?
아, 아, 조심, 조심.
이건 시작일 뿐이야. 이제 립스틱을 한번 발라볼까? 이 색이 너한테 딱 어울릴 것 같아. 다음은 속눈썹이 예뻐질 차례야.
이거 아프진 않지?
완전 다른 사람이야.
우와.
봐봐. 얼굴에 살짝 파우더도 해주고, 그리고 화려한 섀도우로 마무리. 내가 제일 좋아하는 색들이야.
우와, 진짜 예쁘다.
뭔가가 아직 좀 부족한데? 아! 눈색은 어떤 게 어울릴까? 빨강도 아니고 노랑? 이것도 아니야. 초록? 음, 좀 낫기는 하지만 아니야. 하늘색! 어, 이거야! 어! 이제 헤어스타일도 손봐야지.
우와, 진짜 독특하다.
다른 스타일도 한번 해보자.
나 완전 인어공주 같아.
음, 음. 이건 어때?
어, 이건 좀...
우린 핑크가 필요해. 이거.
와! 와! 음흠.
좋았어. 이제 옷 고르러 가자.
아, 바비 너무 빨라.
음, 자, 이거 입어봐.
우와!
음, 음, 음,
와! 와!
음.
음, 어, 이건 좀...
짜잔!
우와, 완전 예쁘다.
그렇지? 이제 학교로 가자고.
야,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갈래?
영화? 어, 셀든 당연히 가지. 나 너랑 영화 볼래.
좋아.
<laughs>
풋볼팀 주장한텐 학교에서 제일 예쁜 애가 있어야지.
너희 왜 떠들어? 야, 너희 둘 이야기는 수업 끝나고 해.
정말 짜증나게.
완전 인정.
그런데 세디는 어디 있는 거야? 누가 세디 봤니?
아마 집에서 인형이나 가지고 한가하게 놀고 있겠죠.
우와, 대박! 누구야, 저 애? 저 여자애 누구야?
똑똑, 늦어서 죄송해요.
누구지? 전학생인가?
오, 누구야 저 예쁜 애는? 아, 왜 그래?
실례지만 전학생이 있다고는 들은 적이 없는데요.
어, 저 세이지예요.
세디?
그 공부벌레 세디?
헐.
정말 뜻밖이구나. 세디 이렇게 어 변할 줄은 몰랐어. <clears throat> 에, 성적에는 영향이 없길 바란다. 앉으렴.
네?
완전 예뻐졌잖아. 진짜 예쁘다.
대박, 완전 딴 사람 됐어.
아!
저리 비켜.
뭐야, 왜 이렇게 시끄러워?
셸든, 네가 맨 앞자리에 왜 앉아있지? 여기 오게 하려면 억지로 널 끌고 와야 했잖아.
죄송해요, 윌리어 선생님. 맨 뒤에서는 잘 안 들려서요. 선생님 수업은 하나도 놓치면 안 되잖아요.
하, 좋아, 어쩔 수 없지.
이게 뭐야? 어떻게 감히 저럴 수가 있어?
진정해, 앨리스. 쟤 혼자 힘으로 저렇게 될 리가 없어. 누가 도와준 게 분명해.
음,
어, 안녕.
어? 안녕?
너가 이렇게 예뻐질 줄 몰랐어. 공부... 내 말은 세이디.
어, 고마워.
근데 나랑 같이 영화 보러 가지 않을래?
어? 뭐라고? 영화? 너랑? 진짜야?
그럼 풋볼팀 주장은 학교에서 제일 예쁜 여자애랑 사귀어야 하잖아.
어, 갈래, 완전 갈래.
좋았어. 그럼 이따 보자.
응? 아싸.
안녕?
깜짝 놀랐잖아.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마.
어? 아, 미안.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근데 셀든이 너한테 데이트 신청했다면서.
어, 믿겨져? 그냥 외모 완전 바뀌었을 뿐인데 걔랑 데이트하게 됐어. 진짜 고마워.
음, 근데 말이야, 너 예뻐지기 전엔 거들떠도 안 보내잖아? 근데 그런 애랑 정말 사귀고 싶은 건 맞는 거야?
뭐라고? 미안, 나 방금 말 못 들었어. 나 지금 셸든이랑 데이트 가는 상상 중이었거든.
음, 음.
어, 수업 시작이네. 나 가봐야 돼.
하... 뭐? 쟤랑 영화 보러 간다고? 그건 나한테 했던 말이랑 똑같잖아. 정말 가만 안 둘 거야.
잠깐만, 걔는 나중에 손봐도 돼. 너 걔 봤지? 그 공부벌 옆에 있던 애. 나만 이상하게 본 거 아니지?
걔 가방에서 나온 거 나만 본 거 아니지? 응?
어쩐지 어디서 본 거 같았어. 한번 따라가 보자.
음.
또 지루한 수업 시작이네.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너 얼른 숨어야겠다.
알겠어. 안녕. 또 금방 보자.
다치진 않았지? 가방 안에 넣어줄게.
쟤 뭐야? 방금 인형이랑 어, 얘기한 거야?
그렇게 보이네.
음, 그러니까 저 인형 덕분에 예뻐진 거구나. 좋아, 그냥 훔쳐버리자. 인형이야, 쉽게 부숴버리면 되지. <laughs>
응, 그럼. 나 스포츠 영화 진짜 좋아해.
헐, 대박. 나도 완전 좋아해. 안녕, 공부빨. 아니, 세디.
어, 안녕, 앨리스.
어, 앨리스, 근데 우리 영화 약속은 취소야.
너 진짜? 후, 음, 그래. 너랑 세디가 아주 아주 재미있게 놀기를 바랄게. 어... <laughs>
지금 뭐 하는 거야?
팔이 좀 저려서 그랬어.
바로 여기 있네. <laughs> 잡았다.
자, 그럼 잘 지내봐라.
바이바이.
행운을 빌어. <laughs> 안녕.
안녕.
이만 가볼게.
지금 뭐였지?
모르겠어. 아무튼 몇 시에 데려갈까?
좋았어. 인형은 우리 거야.
부숴버리자.
스톱. 그냥 부수는 건 재미없잖아. 그 공부벌레 제대로 혼내주자. <laughs>
<laughs> 같이 점심 먹게 돼서 너무 좋아. 예전에 너 나랑 절대 같이 안 앉았잖아.
예전엔 너가 좀 달랐으니까 지금은 완전 다른 사람 같아.
어, 그러면 내 외모 말고 뭐가 또 좋아?
다른 게 뭐가 더 필요해? 외모가 멋있으면 그걸로 됐지. 이제 다들 너를 좋아하잖아. 부탁만 하면 뭐든 해줄 기세야. 봐봐.
세이디, 세이디, 나
세이디,
세이디, 나 지금
이거 있는데
세이디 뭐 갖고 싶은 거 있어?
달려가고 있어.
너한테 줄게. 아이스크림 먹을래?
새 드레스야, 갖고 싶어?
아니면 도넛 한 접시 어때? 우리 학교에서 제일 예쁜 너한테라면 뭐든지 다 해줄게.
봤지? 그냥 외모만 바뀌었을 뿐인데 다 해결됐잖아.
음, 나 먼저 갈게. 좀 기분이 안 좋아.
세이디,
세이디
세이디, 어디
아이스크림은.
기다려봐.
가는 거야?
세이디,
드레스는.
잠깐만 기다려봐.
가지마.
드레스 한번 봐.
세이디.
내가 공부벌레였을 땐 아무도 나한테 관심 없었잖아. 근데 예뻐지니까 갑자기 다들 나를 좋아하는 게, 그러니까 나를 그냥 외모로 보는 거야. 하, 바비 말이 맞았어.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지 않는 친구는 완전 필요 없어. 하, 바비, 어디 간 거야? 어이, 세이디.
안녕.
앨리스? 클레어? 너희 뭐 하려는 거야? 네가 우리보다 잘나 보이는 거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우리가 친히 고칠 방법을 찾았어.
너 혼자선 절대 예뻐질 수 없다고. <laughs>
안 돼! 그 인형 건들지 마!
좋아. 그 대신 다신 찐따로 돌아가겠다고 약속해.
맞아. 앞으로 숙제도 다 해줘야 돼.
그리고 셀든도 내놔.
싫어. 이제 너희한텐 안 맞춰줄 거야. 셸든이든 학교 최고 인기 타이틀이든 내가 다 가져. 나는 너희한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을 거야. 그리고 내 인형 돌려줘. 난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해. 겉모습이 뭐가 중요해. 이제 너희가 날 깔보게 두지 않을 거야.
그 말 들으니까 기쁘네, 세이디. 마침내 외모가 전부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구나.
바비!
너희들은 예의부터 배우는 게 좋겠어. 정말 못됐어. 하, 우리가 널 무서워할 줄 아냐? 우리한테 뭘 어쩌겠다는 거야. 웃기고 있네. 음. 어, 뭐야?
에?
지금 무슨 일이야?
뭐야?
이제 좀 속이 시원하네.
우와.
잠깐 동안 인형의 집에서 살아보게 하지 뭐. 예의 좀 가르쳐줄게.
음흠. <laughs>
야, 세이지. 우리 영화 보러 가기로 했잖아. 서둘러. 그리고 머리 좀 정리해봐. 엉망이야.
있지, 셸든. 딴 사람이랑 가. 나 너랑 영화 보러 안 가.
뭐? 나 완전 멋있고 잘생겼는데 어떻게 나랑 같이 안 갈 수가 있어?
외모가 전부는 아니거든, 셸든.
뭐? 말도 안 돼. 어, 나랑 영화 보러 가고 싶지 않아?
후, 절대 아니지. <laughs>
아, 젠장.
이럴 수가. 칠면조를 통째로 나를 주는 거야? 이건 정말 맛있어 보인다. 넌 뭐야, 샌디? 난 커다란 구운 칠면조야. 정말 맛있겠어. 이건 내가 좋아하는 음식이야. 어서 먹어봤으면 좋겠어. 잠깐. 그런데 이럴 수는 없어. 누가 먼저 시작하지? 가위바위보. 하하, 만세. 이겼어. 내가 먼저 시작한다. 자, 먹어보자. 뭐야? 어, 그래. 난 초콜릿 칠면조야. 정말 멋진데? 난 아주 마음에 들어. 이건 진짜 칠면조보다 더 대단해. 난 믿기지 않게 행복해. 안에 있는 초콜릿을 더 많이 먹어보자. 아주 좋아. 오, 맛있겠는데? 음, 샌디 부러워하지 마. 하지만 난 초콜릿 칠면조였어. 나도 어서 내 칠면조를 먹어보고 싶어. 난 어떤 칠면조가 있을까? 자, 다리를 잘라볼까? 어디 보자. 오, 이건 진짜야. 끝내주네. 모든 게 내가 좋아하는 그대로야. 맛있는데? 냄새도 끝내줘. 모두 다 먹을 준비가 됐다고. 아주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는데 한 입 더 뜯어야겠어. 내가 샌디였다면 그렇게 기뻐하지 않았을 거야. 내 초콜릿 칠면조를 어떻게 해야지? 맞아. 해머를 가지고 이걸 깨뜨려야 해. 몇 번 내리치면 초콜릿 칠면조가 깨질 거라고. 그렇지. 잘 되고 있어. 해머는 치워도 좋겠어. 오호, 마음에 드는데. 좋았어. 더 큰 조각을 집어들고. 맛있겠다. 그렇지. 정말 맛있어. 음, 끝내주는데.
정말 마음에 들어. 이게 무슨 일이야? 샌디, 너 조심해서 먹을 수 없어. 뭐, 엠마, 미안해. 기계톱 소리에 아무것도 들리지 않아. 난 이걸 잘라서 안에 뭐가 있는지 보고 싶었어. 열어볼게. 오, 안에 소스가 들어있네. 궁금해? 먹어볼까? 칠면조 다리를 떼어내서 이제 소스를 찍는 거야. 우와, 맛있겠다. 음, 좋았어. 정말 맛있어. 이건 백 배 더 맛있다고. 엠마, 넌 상상도 못할 거야. 정말 끝내준다. 난 필요 없어. 난 초콜릿을 즐기고 있어. 우와, 이건 젤리야? 좋았어. 어서 먹어보자. 샌디, 이제 네가 초콜릿이야? 그래, 난 초콜릿이야. 멋지네. 이건 분명 아주 맛있을 거야. 엠마, 자, 네가 먼저 시작해. 당연하지. 누르자. 어, 나오지 않네. 왜 안 나와? 뚜껑을 열어보고. 좋아. 어, 이제 나오고 있어. 그래, 좀 낫네. 아주 좋았어. 오, 맛있는데? 정말? 나도 먹어보고 싶어. 눌러보자. 더 세게. 오, 뭐야? 병이 통째로 초콜릿이었어. 정말 대단해. 난 놀랬다고. 이런 건 기대하지 못했는데 안에 엠앤엠이 가득 있어. 이 사탕들 너무 좋아. 이건 끝내주게 맛있다고. 음, 정말 맛있다. 엠마, 넌 네 젤을 먹어. 메론. 어, 나도 엠앤엠과 초콜릿을 먹는 걸 거절하지 않았을 텐데 말이야. 하지만 샌디는 나에게 나눠주지 않을 거야. 좋아, 내 젤을 즐겨볼 거야. 이건 콜라맛 젤리니까. 그렇다면 여기에 멘토스를 추가해줘야지. 젤이 혼자 나올 수 있게. 오. 우와, 진짜 그렇게 됐어. 모든 젤이 병에서 나와버렸네. 이런 건 정말 처음 봐. 먹어보고 싶다. 우와, 정말 맛있겠는데? 한번 먹어보자. 음, 정말 맛있어. 쫄깃쫄깃해. 오, 엠마, 나에게도 나눠줘. 고마워. 맛있다. 와우, 정말 좋았어. 맥도날드 감자튀김? 너무 좋지? 난 너무 기뻐요. 샌디, 넌 초콜릿이야? 아니면 평범한 거야? 우와. 그래, 난 초콜릿 감자튀김이야. 좋았어. 내가 먼저 먹어보고 싶은데? 먹어볼게. 오케이. 우와, 이건 정말 부드러워. 끝내주는데? 이런 건 처음 먹어봐. 정말 대단한 맛이야. 그렇지, 좋은 생각이 났어. 감자튀김에 소스가 필요하지?
맛있어. 아, 샌디, 잘 봐. 어디로 뚜껑을 던지는 거야. 이런, 미안해. 내가 옆에 있다는 걸 잊었네. 감자튀김에 누텔라를 부어주자고. 좋았어. <laughs> 맛있어 보인다. 이제 맛을 봐볼까? 우와. 그렇지. 환상적이야. 먹는 걸 도저히 멈출 수가 없어. 난 뭘 생각해내지? 어, 맞아. 나도 소스가 필요해. 치즈 소스와 케첩을 이용할 거야. 섞어서 뿌려볼게. 소스를 더 많이? 좋았어. 이제 먹어봐야겠어. 비주얼이 끝내주는데. 우. 그렇지. 역시 마음에 들어. 감자튀김을 모두 다 먹고 싶어. 소스와 함께 먹으니까 더 맛있어졌어. 호호, 만족이야. 정말? 내 것도 이미 맛있어. 포장도 먹어볼까? 그래, 이것도 초콜릿이야. 우와, 대단해. 난 포장도 초콜릿이야. 정말 끝내준다. 정말? 혹시 내 포장도 초콜릿일지 몰라. 먹어봐야겠어. 어우, 역시 아니네. 이건 종이야. 이런, 내 자신 정말 웃긴다. <laughs> 너 정말 코미디다. 이건 빨간 고추야? 이럴 수가. 이건 너무 매워. 내 건 초콜릿이면 좋겠다. 나도 빨간 고추야. <laughs> 너무 무서워, 엠마. 어, 네가 먼저 시작할래? 아니야, 나에게도 좋은 생각이 있어. 그렇지? 이 바늘이 정확할 거야. 시작해보자. 어떡해. 이 바늘을 누르면 되지. 바늘이 멈추는 사람이 먼저 먹는 거야. 아주 논리적이지, 샌디? 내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아우, 저리 비켜! 나도 빨간 고추를 먹고 싶지 않아, 샌디. 너무 무섭다. 긴장됐어. 온통 땀이 흘려. 잠깐만, 뭐야? 우와, 난 초콜릿이야. 바늘이 도는 걸 멈췄어. 어, 네가 먼저 시작해, 샌디. 이런 일이. 자, 먹어보자. 음, 맛있는데? 난 초콜릿이 너무 좋아. 중요한 것은 내가 맛있게 먹는 걸 엠마에게 보이면 안 돼. 우와, 너무 맵다. 입안에서 불이 나고 있어. 어.
어때? 나 정말 매워. 하지만 난 해냈다고. 나에게 우유를 마시게 해줘. 좋아, 엠마 네 차례야. 샌디가 매운 것이었다면 난 분명 초콜릿일 거야. 이렇게 무섭지 않아. 먹어보자. 샌디가 날 속이지 않았기를 바래야지. 이해가 안 되네. 정말? 이렇게 차분하게 먹는다고? 이제 마지막 조각이야. 됐어. 엠마, 너 정말 괜찮은 거야? 맵지 않아? 아니, 정말 매워. 안에서 불이 나고 있어. 휴, 조금 낫네. 아우, 미안해, 샌디. 저절로 그렇게 돼버렸어. 정말 귀여운 초콜릿 상어다. 멋진데. 난 아무것도 없어. 이상하네. 어, 비었어. 나에겐 아무것도 놓여있지 않아. 음, 무슨 일이지? 엠마, 먼저 시작해. 난 아주 깊어. 초콜릿 상어를 먹어보자. 이것 봐. 상어가 정말 헤엄치고 있어. <laughs> 나에겐 칼이 필요해. 상어를 잘라보자. 조각으로 잘라야 해. 너무 크잖아. 어, 이럴 수가. 조심해. 진짜 상어도 정말 이렇게 했을까? 아니, 하지만 이건 초콜릿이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두 할 수 있지. 이제 먹어볼까? 냄새가 끝내줘. 음, 역시 달콤하다. 마음에 들어. 그렇지. 나머지 모든 조각을 다 먹어치울 거야. 좋았어. 엠마가 바쁜 동안 초콜릿 조각을 좀 훔쳐봐야겠어. 어우, 샌디, 내가 허락했나? 이건 내 초콜릿 상어야. 하지만 내가 이미 한 조각 집었지. <laughs> 정말 맛있다. 샌디, 위를 봐. 저기 봐. 저기 뭔데? 으아, 물이 쏟아지고 있어. 다 젖었잖아. 우와, 이건 젤리로 된 상어야. 정말 멋지다. 이건 정말 맛있어. 아주 좋아. 나도 아주 운이 좋아. 먹어볼게. 맛있다. 끝내줘. 우리 모두 행운이야.